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네, 어제자 공시 준비해봤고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기업인데 이제 에드가 SEC에 올라가는 기업들이 왜 그러냐 봤는데 결국에 미국 주식 ADR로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지만 같은 주식을 거래할 수 있는 게 미국 시장에도 거래를 할 수 있어가지고 공시 대상이어서 공시를 한다는 거였고요. 제가 예들을 가져왔는데 조금 혹시나 틀릴 수도 있는데 이게 신한그룹에서 국내 기업인데 이제 미국 상장돼 있는 거를 가져온 거여서 아마 틀리지 않지 않았을까 싶고요. 이게 아무래도 미국이 좀 더 우리나라보다 주주 친화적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미국 보고서를 번역해서 보는 게 좀 더 이해가 쉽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 특히 이 기업들에 관심이 있는데 기존에 좀 사업 보고서가 어려웠다 이런 분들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DB글로벌칩스 이 3월 7일에 결정됐던 회사가 분할된다는 게 원래 예정일이 어제여서 어제부로 이제 분할이 됐습니다. 종근당 같은 경우에는 듀비메트의 서방정 이 친구가 이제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친구가 뭔가 빙GPT한테 한번 물어봤더니 이 당뇨 2형 당뇨 분들이 좀 더 원활하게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이다. 두 개의 약을 복합을 해서 사용하는 거다 라고 알려줬습니다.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뉴로톡신 시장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공장을 신설을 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 제가 뭐 뉴로톡신이 뭔지 몰라서 보니까 보톡스 같은 그런 독성을 이용해서 우리 몸을 오히려 좀 좋게 만들 수 있는 친구들을 뉴로톡신이라 하고, 뭐 예로는 에탄올, 글루탐산 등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좀 시장이 커질 것 같다고 회사에서 판단을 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요. 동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랑스 브랜드 제품 공급 계약을 했습니다. 그 랑스라는 브랜드를 제가 몰라서 검색을 해보니까 조금 촌스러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뭐 한국 기업인 걸 좀 잘 표현하지 않았나 싶고요. 뭐 계약 금액은 124억인데 뭐 1년차, 2년차, 3년차 다른 거는 그 적절히 비율을 이제 몇 년, 3년 동안 이제 성장을 한다라는 걸로 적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 케어젠 같은 데서 많이 볼 수 있던 공시랑 유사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는 되게 큰 금액 계약을 맺었습니다. 1335억짜리 계약을 맺었는데 <clears throat> HS지성 동조선 주식회사. 이 회사 사실 뭐 하는 데인지는 잘 모르는데 기존 계약 대비 풍력 하부라는 건 뭐 나와 있고 기존 계약 대비 좀 금액이 크면 좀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이 계약 기간도 1년짜리니까 18개월짜리니까 좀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 해서 과거 계약들을 봤는데 과거 계약들이 좀 그 계약 금액이 공개가 잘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지 않고 아무래도 이 금액, 이 친구들의 금액이 좀 컸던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공개된 것 같은 경우에는 이 LNG 터미널 탱크가 있었는데 요거가 300억짜리니까 요것보다 훨씬 크거든요. 그래서 딴 친구들과 비교하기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어쨌든 공개된 계약 대비는 좀 금액이 크다. 그래서 아마 유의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주가가 반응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S&T 다이내믹스 방산하는 친구들은 또 721억짜리 계약을 했고 방위산업이기 때문에 이제 공개는 잘 안 되겠지만 변송기 조립체 120mm 자주 복교품은 국내 아니면 폴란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파미셀 같은 경우에도 601억짜리 계약을 SKC랑 했는데 이 금액도 적지 않고 1년짜리 계약에 601억이면 회사의 기존 계약 대비 78억이면 적지 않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가가 좀 반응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고, 제가 오늘 준비한 one pick 기업은 세이브존 INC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뭔지 전혀 몰랐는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8% 오르고 영업이익이 272%, 딱 봐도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아마 많이 꺾였다가 다시 올라왔겠다 싶어서 봤는데 실제로 그랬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뭐 하는 데인가 봤을 때 아울렛을 여러 개 하는 회사였다. 아울렛을 여러 개 하는 회사고 영업이익률은 10% 가까이 나오지만 ROE가 1%대. 결코 좋은 회사라고 할 수 없었던 것 같고요. 이번에 같은 경우에 매출액 304억에 영업이익 32억이 찍혔지만 이게 과거 동기랑 비슷합니다. 2001년 코로나 중이랑 비슷하면 그렇게 올라왔다고 보기엔 되게 힘든 것 같고, 이 2022년 3월이 좀 비정상적으로 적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울렛을 위주로 하지만 매출의 대다수가 그 시금에서 나온다는 점을 앞으로 투자할 때 감안하시면 좋겠고, 이 주가가 PBR 대비해서는 0.2 정도이기 때문에 아주 싸다고 볼 수 있지만 돈을 많이 못 버는 회사입니다. 이게 요렇게 해봤자 120억 버는데 지금처럼 이제 정상화 됐다고 쳐도 120억 버는데 시총이 1,000억이면 적절한 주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혹시나 관심 있는 분은 리포트도 거의 없고 매출이 2017년 대비해서는 거의 4분의 1 토막이 났기 때문에 이 회사를 좀 좋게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5월 2일자 코스닥 공시 발표해보겠습니다. 발표 기업은 세 가지고요. 트임이라는 회사는 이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가 나왔는데, 이제 모듈 조립 라인이 이제 30억, 그리고 매출액 대비해서는 15.34% 정도 되는 그래도 꽤 규모 있는 그 공시였습니다. 계약 기간도 이제 딱 1년간이고요. 다음은 녹십자 웰빙인데 여기는 잠정 실적이 나왔는데 이제 1분기가 이제 매출액 271억, 영업이익 20억, 당기순이익 12억 이렇게 나왔고요. 컨센은 따로 없어가지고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년 그 동기 대비해서도 좀 더 잘 나왔더라고요. 마지막은 이제 이녹스 첨단 소재라는 회사인데 이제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왔고요. 종속회사인 이녹스 리튬의 주주배정 증자를 이렇게 했고 시설자금 401억 이렇게 쓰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목적을 보면은 사업 다각화를 통한 신성장 동력 확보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2차전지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어제 시에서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근데 조금 의문스러웠던 게 그 이녹스 리튬이라는 종속회사에 관한 사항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주요 사업이 경영 컨설팅이랑 투자 자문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경영 컨설팅이랑 투자 자문을 하던 종속회사인데 2차전지 사업을 갑자기 한다? 이런 좀 의문이 들더라고요. 이런 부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코넥스 공시 어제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질경이라는 회사가 이 기업 설명회 개최 결과를 이렇게 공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팁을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IR 협의회 유튜브 홈페이지에서 장소를 보시면은 이제 IR 협의회라는 IRTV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렇게 보면은 질경이라는 회사의 지금 여성 청결제 시장 규모 및 성장성 다음 이런 것 뭐 한 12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요. 이 영상 보시면 뭔가 뭐 하는 회사인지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성 청결제를 하는 회사인데 얘네 그 네이버의 상품평을 봤을 때 좀 잘 팔리고 평은 4.7 정도면은 또 낮진 않은 그런 평점인 것 같아서 이제 좀 관심 가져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5월 2일 기타 법인 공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본 그 회사는 성담이라는 회사인데 제가 이 회사를 왜 봤냐면 기타 법인 뭐를 발표할지 찾아보다가 저희 동네에 이마트가 있거든요. 최근에 폐업을 했는데 그 이마트가 직영이 아니라 이 성담이라는 회사하고 <laughs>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해서 그렇게 한 20년 정도 영업하다가 최근에 이제 돈 안 벌린다고 계약 취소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회사인지 궁금했었는데 마침 기타 법인을 보다가 보이길래 한번 이제 발표해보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부동산 임대업하고 이렇게 뭐 본인들 돈으로 펀드도 하고 그런 패밀리 오피스를 운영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네가 연결감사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네, 이게 여기 이마트 시화점이 제가 말씀드린 그거고, 여기가 별명이 베일에 쌓인 은둔의 염전 재벌이에요. <laughs> 그래서 염전으로 이제 염전 땅을 이제 재개발 그런 거 하면서 이제 그런 차익으로 굉장히 큰 재벌이 됐다. 자산 규모가 5,400억 정도 되는데 강남에 얘네 본사 빌딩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부동산 땅 뭐 그런 게 많대요. 그런 게 2,500억, 펀드 그런 게 가지고 있는 게 1,700억, 그 현금성 자산도 거의 1,000억 가까이 있는데 최근에 가족 간에 거래를 했는데 그게 가격이 한 주당 1,314만 원 정도로 거래가 됐대요. 그래서 얘네가 가지고 있는 주식 총 주식 수가 한 79,400, 아니 원이 아니죠. 79,400주 정도 되는데 그걸 합치면 기업 가치 약 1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하는지 간단히 살펴봤거든요. 근데 작년에 여기 보시면 투자사업부에서 이 수익이 크게 빠지면서 영업수익이 21년 대비 5분의 1로 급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 뭐 유통사업도 하고 골프장 사업도 하고 임대사업도 하는데 참 대단한 회사라고 느껴졌습니다. 이상입니다.
임원 및 대량 보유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현대로템의 이제 해외 법인에서 모건스탠리 NCO 인터내셔널 PLC라는 곳에서 6.72% 지분 공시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4월 24일부터 이제 매수를 하고 있다가 매도랑 매수를 반복하다가 이제 지분 공시를 5%가 넘어서 결국 지분 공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케어랩스라는 회사인데요. 원익홀딩스에서 이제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4월 26일부터 28일까지 약 8.5억 가량 매수를 해서 0.59% 정도 변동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청호 ICT라는 회사인데요. 이 AMT라는 곳에서 이제 매수가 있었는데 0.66% 정도 이제 장외로 대운에너지 솔루션으로 이제 블록딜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약 40억 정도 규모고 자기 자금으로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대주 SSR 회사인데요. 대주주인 지란지교시티라는 시큐리티에서 이제 매수가 있었습니다. 24일부터 28일까지 장내 매수로 약 이제 보유 현금으로 1.8억 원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DKND라는 회사인데요. 이제 최대주주인 최민석 이제 대주주님께서 이제 장내 매수를 했는데 작년 2월부터 올해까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서 그다음 최민석이랑 최원빈이라는 이제 그 자녀분들까지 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원픽 기업인 남화산업이라는 기업인데요. 18년도에 상장을 한 이제 대중골프장 무한 컨트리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점점 늘고 있고 코로나 때부터 영업이익률도 꽤 40%가 나오면서 괜찮은 이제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최은석 이사님이 매수를 했었는데 이분이 이제 남화토건의 차남분이십니다. 이제 0.06% 정도, 1억 원 정도 매수를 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전부터 조금씩 매수를 했었는데 이게 찾아보니까 승계 때문에 이제 배당이 지금 2년간 100원에서 300원까지 늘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돈을 받으려고 배당을 받아서 돈을 받으려고 이게 배당이 점점 늘고 계속 매수를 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올해도 배당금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